아, 시멘트. 스톱, 스톱, 스톱. 뭐야, 이거. 우리는 맨날 이런 것만 걸리냐. 아, 남들은 다 쉬운 것만 하는데. 자, 이제 내시경 촬영을 먼저 합니다. 아, 이게 작아? 네.
그냥 다 잠수.
시작부터 차 있어요. 여기도 차 있어요, 물이.
그러니까 그 가운데 그쪽이 제일 많이.
여기서 못 들어오는 건가? 여기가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서 잘 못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안 들어가냐? 안 들어가지?
스트레이트 느낌.
안 들어가는 거야?
네. 아니면은 뺐다 다시 한번 또 해보고.
들어와봐. 전진? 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간 게 이상하지 않아? 오케이. 전진. 어? 몰라. 전진해봐. YT 앞 있으니까 빨리 전진해야 돼. 안 들어가죠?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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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쭉 가. 쭉 전진해봐. 어? 여기 한번 따보자. 기다려봐. 저 끝에까지 간 것 같은데 저기 한번 따보자. 배관 어떻게 되는지. 저 끝에 배관 또 있어. 근데 다 관통은 다 됐거든?
친다. 더 들어와야 된다. 오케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더. 딱 닿을 때까지. 아, 시멘트. 스톱, 스톱, 스톱. 바닥에 많아?
두께가 두꺼운 건 아니긴 한데.
아, 야, 바닥에 다 깔린 거, 야, 바닥에 다 깔렸잖아.
끌고 와요?
바닥에 다 시멘트.
못 끌고 와요?
끌고 올 수는 있는데, 끌고 오는 것보다 부시는 게 빠른데, 부시기가 너무 힘들어. 왜냐면 높아가지고. 여기도 시멘트. 미치겠다, 이거. 이거 끌고 나올 수 있겠냐, 이거?
소분해가지고.
몇 프로 정도 차 있는 거예요?
다 찼다니까, 바닥에. 100%. 얘기했잖아요. 바닥층이 시멘트 깔리면 내시경 위에 올라탄다고. 지금 올라탔어요, 내시경이 완전히. 뭐냐면 고압 세척을 하면 할수록 이 시멘트가 이제 바닥에 깔려 있으면은 있잖아요. 높죠. 딱 봐도 높잖아요.
네.
뒤에도 쫙 깔렸다.
지금 카메라가 올라탄 거죠, 그거.
네, 올라탄 거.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앞에 남아있는 거야. 층이 두터워서 그런 거야. 카메라가 이게 그냥 물하고 밑에 시멘트가 있는 물하고. 뭐야 이거. 우리는 맨날 이런 것만 걸리냐. 아, 남들은 다 쉬운 것만 하는데. 뭐
이것도 오늘도 금방 끝낼 줄 알고.
등 거기, 아, 등 거기다 한 거야?
에?
어. 아니야.
아, 등 여기 있어. 등. 등 아직 안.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어허, 예.
응. 응.
엄청 두껍죠?
어우. 변기 배관에 시멘트 여기 밑에도 쫙 깔렸어. 이 덩어리가 이 정도 두께로 여기서부터 저까지 다 깔렸어요. 우리가 여기 이쪽 번 좀 제거를 좀 해봤거든요. 이 정도 덩어리가 두께가.
지금 바닥, 저기 저 덩어리가 이쪽 버 제거한 거예요. 저 안에 덩어리가.
오케이.
다행히 이쪽 거는 이게 좀 덜 굳어가지고 막 노즐이 막 큰 게 돌면서 막 부셔가지고 지금 조가리로 다 나오는데 좀 희망이 보이네요.
내시경 넣어보죠.
그래, 이쪽에서 많이 막혀갖고 더 그런 거.
기울기가 진짜 안 좋은 건지 뭔지는 이제 여기를 다시 세척하면서 딱 드러나지 이제. 근데 이 정도 물 쏘는데 저희가 오바이트 할 정도면은 좀 진짜 문제 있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시멘트 이렇게 나오네. 이게 물 색깔이 시퍼런 게 다 시멘트인 것 같은데? 아까도 내가 보면서 왜 이렇게 시퍼렇지 이랬거든?
보이냐? 보여드려. 그 사장님 소장님 보여드려. 자, 보세요. 지금 어디로 가냐면 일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물론 깨끗하죠? 휴지를 헤치면서 가는 거예요. 수위 봐, 수위 높은 거 보이죠?
정체돼 있죠. 정체돼 있는 거야. 못 나가요.
이거 수위가 엄청 높다는 얘기야, 이게.
지금 물이 흘러가는
물이 안 흘러가, 아예.
정체돼 있어. 그지? 별도 있는 것처럼.
저기 있어요.
아까도 누가 일을 보는데 변이 그냥 그대로 있더라고요. 안 흘러가고.
야, 나도 이런 건 처음 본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정체가 딱 행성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냐? 아바타 같아. 아바타 행성. 위에 막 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작업을 다 한다고 해도 지금 이게 효과가 있을 수가 없어요.
결론적으로 왜 이런 증상이 일어나냐 보면은 너무 심한 역구배로 인해서, 예.
시멘트가 쌓여.
그러니까 지금 저 화장실 쪽에 이게 큰 배가 살짝 이렇게 빠져 있잖아요. 원래 있던
화장실 넘어서, 그지? 13보 정도, 화장실하고 조금 넘어서. 그러니까 화장실 쪽은 괜찮다고 보는 거지.
이게 더 한 10m 더 되죠.
그러니까 화장실은 괜찮다 보는 거예요. 보세요. 화장실 라인은 괜찮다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후가 문제지.
그 저기서부터 지금 쫙.
그렇지, 그렇지. 예. 여기는 또 레벨이 괜찮아요. YT. 요 YT까지 괜찮고 YT 전부터 여기 이 일직선이 완전 수직.
몇 차부터 여기 저.